네, 안녕하세요. 파크입니다. 파크 프로젝트의 필수 요소 외모 가꾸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지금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사 개월 동안 다이어트를 하려고 해요. 일단 제가 몇 킬로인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몸무게는 팔십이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제 한창 때가 백십팔 킬로그램까지, 또 제 리지 시절 때는 군대 상병 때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뺐었습니다. 다시 팔십이 킬로그램까지 쪘네요. No no no, 이러면 안 되죠. 지금부터 사 개월 동안 다이어트 여정을 같이 해봅시다. 파크는 올라갑니다. 언제나 도전하고 언제나 성공을 위해서. 제 목표는 어디냐? 락스타. 나중에 락스타가 되기 위해서 저 자신을 가꿔오도록 하겠습니다. 사 개월 뒤에 만나요. 그 과정을 이 카메라에 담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body check! 지금 모습 이렇지만 사 개월 뒤에는 훨씬 잘생겨져 있을 거예요. 일단 body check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습 이렇습니다. <laughs> 살이 너무 많이 쪘네요. 근육도, 아, 근육, 아, 왜 이렇게 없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녕하세요, 파크입니다. 저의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나 양배추에다가 닭가슴살 반덩이씩 두 개, 그리고 목살 조금. 저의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하루 두세 번 이렇게 먹겠습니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오늘따라 걷기조차 운동하겠습니다. 밥 먹고 근력 운동 살짝. 저녁 후에 아직 헬스장을 끊지 못해서 간단하게라도 근력 운동을 하겠습니다. 일단 팔굽혀펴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배가 너무 고픕니다. 하지만 전 다이어트 중입니다. 배고프지 않냐?
배고파. 낀!
나 안 먹어.
왜?
나 달려야 돼. 나 약속했어. 나 파크야.
파크야.
그래, 나 파크야.
야, 불 꺼.
그냥 먹으면 안 된다.
안 먹어.
한 입은 내가 먹여줄게.
한 입 먹을게.
근데 근데 우거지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우거지 먹으면 안 돼?
우거지 근데 국물 너무 많이 배어있어서.
왜 이렇게 음식이 짠 거야?
왜 짠 줄 알아? 싱거우면 다시 안 가.
안 하는 것처럼 얘기해?
아!
준이가 난 안 해도 된다.
아! 아, 휴지! 휴지!
이게 뭐 하는 거야?
결국에 튀었어.
너가 해줘?
응?
아씨. 아, 나 미치겠. 여러분들, 제 눈에 국물 튀었어요. 어떡해요 이거? 저 잘못 뜨는 거 아니에요? 이 눈에 국물 튀었는데? 아씨, 이유지로 닦았어요. 어떡해요? 휴지. <laughs> 휴지. 여러분들 봤죠? 반찬 먹을 때 조심해야 돼요 항상.
아, 장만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이어트인데 뭐 먹은 거야? 지금 다이어트 하는 거 맞아?
어.
왜 감자탕 먹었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일단 괜찮다니까?
열두 시인데.
일단 슈퍼 다이어트 음식.
근데 너 다이어트 지금 실패했어.
그거 상관없어.
나 내일 떡볶이 먹을 거야.
그거 아니지.
네가 지금 나한테는 막 엄격하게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랬으면서.
와, 이거 뭐야? 그래놀라? 종류가 오 그램에 다 있네.
사과해.
내가 뭘 사과해.
네가 먹었잖아.
감자탕은 슈퍼 다이어트 음식이라니까.
아니 나한테는 뭐 망고 하나도 먹지 말라 그랬으면서.
망고랑 감자탕이 같냐?
감자탕 지금 뭐 시간에 먹는 거랑 그거랑 똑같지.
달라. 제로콜 먹고 싶지 않냐? 나 제콜 없으면 살 수가 없어. 네, 안녕하세요, 파크입니다. 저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먹을 거는 뭐냐?
아, 빨리 와.
기영이 치킨! 기영이 치킨입니다.
이거 마늘 튀긴 거야? 음.
바바바바바바.
아니 이거 튀긴 거 먹어봐.
아, 통튀김이네.
바삭해.
통튀김이에요, 마늘이.
콜라 안 먹어? 바삭하지?
뭐 동결건조 그런 치킨 느낌이야. 어?
어?
맛있어?
어? 그냥 시켰어? 치킨이야 이게.
치킨
치킨이잖아. 살 안 찌는 치킨. 음, 개맛있어.
개맛있는데? 해 먹어볼게 이거.
난 별로야?
난 개인적으로 이거
난 이게 더 맛있어. 아, 이것도 맛있어. 몰라, 다 맛있어.
이거 에어프라이어 구운 거 같은데 마늘? 구운 거 같진 않아.
약간 동결건조한 것 같아.
에어프라이기 하면 그냥 익잖아.
건조시킨 것 같아.
왜?
튀겨 먹는데. 이거 조회수 몇 명이야?
조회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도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야, 근데 누가 먹고 공유했어? 두 명한테? <laughs> 누구야?
공유했다고?
음, 누가 저장도 했던데?
엄마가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는 약간 그런 거 없어? 사생활 침해 같은 거.
난 이제 없어. 난 다이어트 중간 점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친구가 없어서 괜찮아.
지금 과연 몸무게는 칠십구 점 칠 킬로그램. 카메라 몸무게 때문에 더 나가는 것도 있긴 하네요. 확실히 얼굴이 전보다 안 부었어요. 전보다 안 부은 게 확실해요. 여러분들, 보쌈이 편집하고 있는 동안 oh my god, 다이어트 오리온잔 먹겠습니다.
난 안 뿌린다고.
그러니까 어떤 거 먹을 거냐고.
아, 상관없어. 아, 나도 카카오 뿌려줘.
많이?
적당히. 사람이 적당히를 몰라.
내 인생에 적당히는 없어. 그건 알아도. 근데 내 인생에 적당히 갔으면 적당히 살았지.
인생에서 적당히도 필요한 법이야.
내 인생에 적당히는 없어.
그럼 뭐만 있는데?
풀악셀.
에?
풀악셀.
야, 토마토도 먹어.
음.
맛있지? 토마토.
이걸 같이 먹으니까 더 조합이 좋아.
맛있어? 약간 그거 같아. 생크림.
그건 아니야. 내가 숨 막히는 걸 좀 주시하니까 이거 좀 잡아줘.
어? 뭔 소리야?
그릭 요거트의 섭섭함을 토마토의 주시함이 잡아준다고.
왜 주시야?
얘 과즙에 있는 걸 주, 주시라고 하잖아.
그냥 가지고 있다 얘기해.
아니, 주시야 이거.
음, 맛있다. 음, 토마토의 주시함이 진짜 잘 어울리네.
계란찜의 키포인트는 뭔 줄 아세요? 바로 간을 잘 맞추나 못 맞추나예요.
음! 간 애매한데? 짠데?
평가 들어가겠습니다.
짠, 짜든 싱겁든 둘 중에 하나야.
당연히 주, 주장 하나지. 이 정도면 그냥 적당한 정도인 것 같아요. 잘 맞췄네요.
그죠?
합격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야, 이거는 먹어. 이거 배추도 먹어.
먹고 있어요. 죄송한데 먹었어요 이거 배추?
나는 이거 먹는 날 안 먹었지.
저도 이거 먹느라 못 먹은 거예요. <laughs> 아니 어이가 없어서 그래. 어이가. 자기도 안 먹었으면서 갑자기 나한테 먹으라고 훈수질하는 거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훈수 아닌데요? 권유인데요? 제가 이것도 다 하고 이 계란찜도 하고 이거 내가 지금 식탁에 내가 한 거만 다섯 개 있어.
전화했잖아요 제가.
아,
이거 먹어.
너 먹으라고. 안 먹어.
네, 대신 이거 먹을 테니까.
둘 다 너 먹어.
장난이야. 이게 내가 먹을 테니까 저거 먹어.
둘 다 너 먹으라고.
누나 먹으라고.
너 먹으라고.
커피 마시겠습니다.
커피?
커피 프로틴. 뭐, 뭐, 물 안 씻어줘도 돼?
씻어줘야 돼.
어떻게 씻어?
그거 캡슐 빼고 물 한 번 더.
아, 이거?
아니, 여기다 컵을 대야지.
아, 아. <laughs> 난 몰랐지. 말해줘야지.
아니, 딱 봐도 사람이 인간적으로.
커피 추록 컵주프 한 잔 하실래요? 맛있진 않네.
아니, 엄마 거 이거 함부로 열어보면 어떡해?
그냥 하는데 내가 열어보면 안 되는데.
엄마 거잖아.
엄마 게 내 거고 내게 엄마 거야. 미안한데 엄마도 내 카드 마음대로 열어봤어.
엄마 건 엄마 거고 너 건 엄마 거지. 야, 물을 저거 다시 안 해놔?
아, 맛없다 이거. 다시는 안 먹을 듯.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닭가슴살을 시켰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이거 두 개 더.
여기 닭가슴살입니다. 어, 이거 뭐야? 이 크런치 맛이 맛있더라고요. 저번에 한번 먹었는데 촉촉하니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대두단백질도 분리유청 단백질 그거 섞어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가성비 있고. 그래서 먹으면서 운동하려고 합니다. 단백질이 필요하잖아요, 저에게는. 단백질 값도 비싸요. 고기만 먹기엔 비싸가지고 이걸로 채우고 닭가슴살로 채우고 뭐 계란이나 그냥 일반 맛있는 고기로도 채우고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락스타가 되기 위해선 저기 자기 자신을 가꾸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언젠가 락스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제 다이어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장기전이니까 계속 포기하지 않고 저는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기다려주세요. Keep going!
어디 가세요?
제 다이어트 닭가슴살 넣으려고.
바로 follow me.
건강을 위해서라도 다이어트 하셔야 돼요, 모두들. 다이어트는 꾸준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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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트 성실성. 어디다 넣어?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어?
거기다 밖에 없잖아. 아, 거기다 넣어라. 안 돼, 너무 더러워.
아니, 해.
아.
쇼! 저희 일용할 양식. 다, 아, 얼굴 나온다고. 좀 얼굴 안 나오게 좀 해보자. 편집하기 힘드니까.
어쩌라고. 그럼 네가 내 밖에서 찍어 혼자서.
저희 다이어트 Keep going! No pain, no gain! 다이어트는 계속됩니다.
아니, 페인이 없는데 지금까지 뭔 개소리야.
요즘 운동을 못했습니다. 맨날 뭐 편집한다고 또 면접 본다고 찾아보고 나태해졌죠. 많이 운동도 많이 안 하고. 사실 변명이죠. 구차한 변명. 운동 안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빡세게 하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해야죠. 파크니까. 그래도 먹는 거는 계속 안 먹고 있어서 살찌지 않았을 겁니다. 네. 아, 힘들어. 그래도 가야죠. 아, 오랜만에 하니까 많이 안 되네요. 아, 지금 헬스장을 끊기 애매해서 근력 운동을 많이 못했더니 확실히 힘이 딸려지기 시작하네요. 아, 이거 어떡하지? 힘 딸린다. 누나가 서브웨이를 계속 먹고 싶다 해가지고 하나 포장했습니다. 그렇게 먹고 싶다고 하는데 사줘야죠. 안 그러겠습니까? 이거 한번 먹는다고 다이어트 실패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다이어트용으로 만들었습니다. 서브웨이. 다이어트 하니까 좋네요. 조금만 먹게 되니까 싸요. 서브웨이. 맛있는데? 나 오히려 이런 게 더 좋아. 담백한 거. 아무것도 안 낸 거.
소스 안 넣었어?
소스 안 넣고 그냥 소금 후추만 넣어도 맛있어. 안 판 거지 이거? 벌써 이것도 하나 줬어.
이거 나 먹으면 안 돼?
안 돼, 이거 담가봐.
맛있어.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나눠 먹자. 나 먹. 아, 야, 버리지 마. 나 먹고 싶어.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살 직방이야.
아, 나중에 먹자.
나중에 먹어.
아니, 다이어트에서 그렇게 깜빡하게 하면 인생 어떻게 살아?
나 파크야. 우리 빡세게 하기로 한 거 다 알고 있고 다 인정한 거죠. 그게 누나에게 나에게 치킨 같은 존재라면 먹어도 돼.
난 나 다 치킨 같은 존재야.
콩 마셔. 그냥 저건 나에게 치킨 같은 존재가 아니어서.
너가 너한테 치킨 같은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나한테 강요했던 거잖아. 나한테 저기 치킨 같은 존재인데. 근데 나는 그게 그리고 화냈던 게 그 저거를 버리려고 했던 거야. 아, 네가 뭔데?
대체 그게 왜 짱이냐.
네가 뭔데 버려?
저 내 건데.
<laughs>
그리고 애초에 당신 거야? 애초에 당신 것도 아닌데 내가 왜? 대체 왜 어떤 점에서 내가 잘못한 거지? 내 걸 내가 버린다고 아무도 못 먹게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그리고 애초에 누나 나 제안한 거 반반 먹자 제안까지 했어. 그럼 말도 안 되는 행동까지 했다고. 반반 먹자.
그 밥 먹자는 게 뭐가 안 좋은 제안이야? 아니,
당연히 안 좋아지. 내가 만약에 옛날에 파크였으면은
좋다고 먹었지. 하나 더 사오라 하겠지.
이거 저거 먹음으로써 나는 그냥 오늘 짬뽕까지 시켜서 짜장면까지 시켜서 먹었을 거야. 옛날 파크였으면은. 그럼 부족한 부족한 제안까지 했으면서. 어떤가요 여러분들? 크런치 닭가슴살입니다. 음, 음, 나쁘지 않아요. 촉촉하고 고소한 맛이 강해가지고 진짜 그 용화가 치킨 그런 거 먹는 느낌이에요.
음, 야채도 소중하니까 야채도 먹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다이어트 할 때. 아... 파크의 다이어트는 깼습니다. Keep going. 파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슈... 음, 샐러드 느낌입니다.
소스 뿌려져?
어.
어제 이렇게 뿌렸더라고 사람들이.
누구야 거기는?
대체 어디를 갔다 온 거야?
<laughs> 샐러드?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했어?
그거.
계란찜 먹을 사람. 세 개만 한다?
아, 네 개. 아, 다섯 개면 안 될까? 가위가 없어.
설거지 좀 해.
가위가 없습니다, 여러분.
백수 우리 둘인데.
그거 누나 차례 아니야? 아니, 그냥 우리 식당 차릴까?
아니? 그래서 살 것 같은데.
식당인데 뭐 싸게 먹어. 먹어도 돼?
응, 먹어.
어, 말, 빨리 말을 하던가. 항상 누나는 간지 본 것도 아니고 간지비도 아니고 제로 드레싱 사라니까.
한다고.
알아보고 잘 살아.
어떤 거?
제로 드레싱.
그냥 드레싱하면 안 돼? 재료가 아니어도?
절대 안 되지.
착한 척 쩔어. 그래서 나는 다이어트 할 때 이거 계란찜 진짜 많이 먹어.
다이어트 한 적 있어?
있잖아.
언제? 나 본 적이 없는데?
진짜 없, 없는 거야?
엄마 지금 일하는 중이에요? 아빠가 카레랑 보쌈 먹고 싶대요. 네, 열심히 하세요. 힘내세요. 사랑해요.
사랑해 절대 말하지 않으면서 괜히 찍고 있다고 사랑해 말하는 거 봐라.
아니야, 나 원래 엄마 사랑해.
어때 김치 맛? 응, 김치 부친 게 맛나.
음, 맛있는데? 우주 짭조름하다.
야채도 먹어.
맛없어요, 맛없어요.
먹어.
다 팔구나.
네가 옛날 이래. 먹지 마. 한 모금만 마셔. 먹지 사지 좀 해. 배워.
그건 지누한테 도움이, 도움이 되는 찐 조언이.
야채도 찐도움이야. 이렇게 찐도움인데?
아, 저는 그거, 그거 먹으면 살찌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사- 여러분. 이것도 못 먹게 하면 이게 오버 아닙니까?
그지, 먹, 그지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지.
이거요?
배고파.
너 킥고잉이야.
다이어트 하잖아, 그래서. 김 다이어트야.
너 근데 왜 김전문가가 됐어?
맛있잖아. 파크의 다이어트는 계속됩니다. Keep going.
파크의 실체입니다. 아까 전에 혼자 아빠랑 침을 가져가서 화났습니다. 화났습니다. 그러니까 파크의 실체를 한번 파츠 보러 가보시죠. 빨리 follow me. 보상하고 있습니다.
화나셨나요?
화나셨나요?
근데 너무 오래 삶았어. 부서져서.
괜찮아요. 아빠가 좋아하니까.
음, 가끔씩 먹고 싶.
지금 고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왜 목라이만 먹어?
지금 고민에 빠졌습니다. 먹고 싶은데 오케이, 참겠습니다. 안 먹습니다. 끈질긴 의지로 다이어트 하기로 했으니까 그게 파크입니다. 먹고 싶어서 참는다. 전화 먹겠습니다. 그게 파크니까. 네, 안녕하세요, 파크입니다. 다이어트 러닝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제가 뛰는 걸 진짜 굉장히 싫어했어요. 옛날부터. 맨날 체육 시간에 달리기 같은 걸 하잖아요. 맨날 꼴등하고 맨 마지막에 뒤에서 달리기를 했거든요. 제가 그만큼 뛰는 걸 싫어하는데 이제 앞으로 뛰려고 합니다. 건강에도 좋고 저 이제 파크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뛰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뛰는 걸 싫어하지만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제 인생도 달려야 하니까요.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제가 달리기를 진짜 싫어했는데 군대에서는 이제 진급평가 같은 걸 하잖아요. 이 진급평가 같은 걸 하니까 뛰어야겠더라고요. 진급 누락이 돼요. 진급평가를 하면은. 진급 누락이 돼가지고 이 악물고 뛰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그렇게 뛰어본 적이 없는데 그때 엄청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래서 달리기가 엄청 싫어하지만 앞으로 제 인생에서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하, 또 근데 오랜만에 달리려고 하니까 너무 무섭네요. 제가 뛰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그래도 제 다이어트를 위해서 그리고 제 삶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파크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Keep going. No pain, no gain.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같이 뛰기 위해서 준비해놓은 게 있습니다. 빠바바바밤. 장착! 어떤가요? 그럼 한번 같이 열심히 한번 뛰어봅시다. 너무 추워서 너무 추워서 모자도 쓰겠습니다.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다시 다시 가보자.
세상은 시끄럽고 난 자꾸 조용해. 내 목소리조차 들리지가 않아. 남들은 잘 나가고 나는 그 자리에. 하지만 내 안에 힘들어오는 걱정. 아무도 몰라 내 심장의 울림을.
좀 마시겠습니다. 배가 너무 아파요. 아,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
내 작은 발걸음은 가시가 돋아난 길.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오늘따라 오늘따라 배가 너무 아프네요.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지만 나는 계속해서 달려가야 해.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닙니다. 어, 망했어.
내 심장이 불타고 있으니까 모든 걸 무시한 채 아픈 길을 걸어가.
힘들어도 끝까지 뛰겠습니다. 완주하겠습니다. 이 길이 어떤 길이냐면요, 제가 옛날에 뚱뚱했다고 했잖아요.
작은 울림 하나만 믿고서 잘못된 걸 알아도 그냥 뛰어가는 거야.
네, 엄마가 제 살을 빼야겠다 해가지고 이 길을 강제로 끌고 왔습니다. 다이어트 시키려고. 그래서 옛날에 많이 왔던 추억에 잠긴 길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다.
왜도한 울림이 내 가슴 속에서 조용히 커져만 가는데 누구도 듣지 못할지라도 나는 알아.
골반이 골반이 너무 아파서 왜 안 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그만이라 조그만이라도 보여준 게 보여줘서 다행이네요.
내 심장이 울리고 있다고.
처음부터 무리하면 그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그 따따따따따따 다음날도 못해 못 뛰는 법이에요. 파크 도전은 계속됩니다. Keep going. No pain, no gain.